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한 번씩 부탁드려요.
지난 리버풀 대 풀럼의 프리미어리그 일 라운드에서 리버풀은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예상 외의 결과였습니다. 리버풀은 삼 년 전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하며 유럽 최강이 됐었고 저번 시즌 리그 이 등까지 올라간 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강팀 리버풀이 이번 시즌 승급한 풀럼에게 무승부를 거둔 것입니다. 리버풀은 시즌 시작 전부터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왼쪽 윙포워드인 마네를 뮌헨으로 이적시키고 기량이 떨어진 피르미누를 대신해 초신성이 뉴네스를 영입했습니다. 확실히 큰 기대를 받고 시즌을 시작했던 뉴네스와 저번 시즌 손흥민과 함께 득점왕을 차지한 살라는 풀럼전에서 한 골씩 넣으며 활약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의 왼쪽 윙포워드의 무게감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마네 대신 이번 시즌을 뛰어야 하는 디아스는 눈에 띄는 활약을 하지 못하고 후반 칠십팔 분 카르발류와 교체당했습니다. 하지만 둘 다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며 경기는 끝납니다. 경기가 끝나고 하루 뒤 리버풀의 클롭 감독과 풀럼전 경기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질문 중 모두가 궁금하던 질문인 왼쪽 공격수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기자는 마네가 리버풀을 떠나고 리버풀은 아직 스트라이커밖에 보강을 하지 못했습니다. 감독님은 리버풀의 부족한 공격을 어떤 식으로 보충할 것이며 왼쪽 공격수로 생각하는 다른 선수가 있나요? 클롭은 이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디아스에게 아직 실망하지 않았다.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아직 우리는 더욱 호흡을 맞추어야 한다. 그래도 마네의 공백이 아무런 영향이 없지는 않다. 클롭 감독은 공식적인 자리에서 자신 팀의 공격수를 비난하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클롭은 대답을 끝내면서 손흥민과 몇몇 선수들을 언급합니다. 우리 팀에는 라인 브레이킹을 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다. 또한 필 포든, 손흥민, 부카요 사카 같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검증이 끝난 선수들을 선호하고 있다. 라고 하며 리그 탑급 공격수들을 영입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부카요 사카는 저번 시즌 열두 골, 필 포든 선수는 저번 시즌 열네 골로 저번 시즌 스물네 골을 넣은 선수와 비교하면 손흥민 선수가 가장 매력적인 선수인 것 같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한 번씩 부탁드려요.